새를 대충 그려놓은 것 같은데? <laughs> 진짜. 아, 진짜. 시끄러워요. <coughs> 새를 대충 그려놓은 것 같은데? <laughs> 뭐냐, 추락하는 거야? 야, 이 정도 추락이면 뒤지는 거 아니야? 뭔데 이게? 뭐야 이게? 뭐야 이게? <laughs> 뭐야 이게? 뭐야 이게? 높이 어떻게 뛰는데? 아, 됐다. 아, 개빡치네. 아, 개빡치네. 아! 아! 아, 조작감 봐. 쓰레기 같은 거. 이거 올라갈 수 있어? 됐다. 호도. 어, 뭐야 이거. 호도! 아씨. 야, 새가 날지를 못해. 거지 같은 거. 이거 어떻게 해야지 높이 뛰는 거야? 아. 하! 하! 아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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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아, 어떻게 해야지 높이 뛰는지 모르겠어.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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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할수록 작게 뛰고 가까이 클릭할수록 높게 뛰네. 아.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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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호! 아, 네, 네, 네. 아. 아. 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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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하. 아. 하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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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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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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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이.
2,000 years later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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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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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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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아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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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헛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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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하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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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좋아요. 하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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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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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아. 하, 하, 나, 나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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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닥쳐, 휘바람 불지 마. 하나 따따따. 하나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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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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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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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씨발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노래는 또 왜 이렇게 밝아? 오! 와! 아, 아, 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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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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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I make a mistake, Murph.
어,
Let me leave, Murph.
어, 어,
Don't let me leave, Murph.
어, 어.
<laughs> No! No!
<clears throat>
그게 나는 좋아요.
남들이 뭐라는 게 뭐가 중요해요. 서로가 없음 죽겠는데
서있질 못하는 거 자체가 이상한 거야. 졸라 어이없네. 켜나가면 2만원이라고? <laughs> 참나 씨. 지금 2만원 갖고 지금 나보고 고통받으라고? 지금 2만원 가지고 나한테 지금 저런 거 고통받으면서 하란 말이야? 졸라 어이없네. 제가 뭐 돈미새로 보입니까? 졸라 어이없네. 내가 무슨 돈미새로 보이나? 아, 뭔 일 있었어? 왜 뭔 일 있었어? 왜? 뭔 일 있었어? 아, 보면 안 돼? 아, 진짜 씨. 밑 굴리는 거 봐. 미쳤나봐 얘. 아, 제발 좀. 안 해, 안 해, 안 해. 돈 따위 필요 없어.
나는 개멍청이야.
짜증나.
낮에 갔던 길은 밤에 못 가 개멍청이야. 우리 집 강아지도 나보다는 길을 잘 찾아. 나는 우리 집도 못 찾아가 개멍청이야.